네, 어르신들이 많이 좋아하실 만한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 효도 라디오라는 제품인데, 어, 라디오 기능, 기능 말고도 이 여기에 있는 요 에스디 카드에 지금 이걸 뺄 수가 있거든요. 이게 메모리인데 이 에스디 카드 사 기가바이트가 지금 들어가 있죠. 여기에 노래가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노래가 한 이천 곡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도전 이천 곡 해가지고 마치 노래방처럼 이렇게 곡이 있고요. 네, 이렇게 이제 노래가 나오고요. 볼륨을 좀 올려보겠습니다. 볼륨을 올리면 소리가 굉장히 쩌렁쩌렁하게 크거든요. 최고로 올리면. 근데 노래를 들으시다가 다음 곡을 넘기시려면 이걸 딱 누르시면 다음 곡으로 넘어갑니다. 네, 이렇게 넘어가고요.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곡 번호가 있습니다. 그 번-, 곡 번호를 이렇게 만약에 누른다고 치면 그 번호의 노래가 플레이가 됩니다. 되고요. 전원은 대용량 배터리 방식이기 때문에 어디 여행 가시거나 뭐 하실 때 한 번만 충전하시면 뭐 충분히 사용하고도 남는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이상 효도 라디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